코스피가 구 거래일 연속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지금 뜨는 뜨거운 뉴스, 핫뉴스. 십사 일 코스피는 사천칠백이십삼 점 일영으로 마감하며 오천선까지 단 이백칠십칠 포인트만 남겨뒀어요. 반도체 업종이 상승을 주도하는 가운데 기관이 육조 이백이십억 원을 순매수하며 강력한 매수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기아는 오 점 일오 퍼센트, 삼성물산은 삼 점 육육 퍼센트나 급등했어요. 십오 일 오후 발표되는 TSMC 실적이 모든 걸 결정할 겁니다. 세계 최대 파운드리 기업인 티에스엠씨의 실적이 시장 기대치를 넘어서면 국내 반도체 관련주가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한국 경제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첫째, 반도체 수출이 급증하면서 무역 수지가 크게 개선될 겁니다. 둘째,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국내 반도체 기업들의 실적이 동반 상승할 거예요. 셋째, 외국인 투자 자금이 대거 유입되면서 원화 강세 압력이 커질 전망입니다. 코스피 오천선 돌파, 이제 정말 코앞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캡션을 참고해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공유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